가도 돼? 음. 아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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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준비하시고 자 들으세요 아아 오이거아오이거아오이거아이구아 이거 뭐야 아 수영이 삼촌이 뭐야 너 수영이 삼촌 아 그, 토르트럼 그때 스타디움 간 삼촌 있잖아. 응? 그래서 삼촌 이 직접 사서 보내준 거야. 어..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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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영이 한출. 되게 멋있지? 응. 야, 진짜 그, 잉글랜드에서 날라온 거야. 진짜로, 진짜로. 야, 씨. 진짜로. 기는 볼도 있고. 선수고. 열심히 축구하도록. 응. 감사합니다. 네 형님 감사합니다. <laughs>